월급 많이 올려주면 중견 간부 이상이 계엄에 자발적으로 동조합니까?
여인형 전 단장은 군 간부들을 계엄에 동조시킬 방법이 뭐가 있냐고 반박했습니다. 그 발언 직접 들어보시죠.
이 메모가 앞뒤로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앞뒤의 내용들이
정확히 말씀드리면 앞뒤로 연결된 게 아니라 조각조각들을 그렇게 연결을 한 거죠.
아 예, 그러니까 메모가 네.
말을 정확히 말씀하십시오. 저 메모가 완전하게 살아있는 하나의 문장이나 완전하게 살아있는 하나의 메모가 아니란 건 검사님 너무 잘 아시잖아요. 그냥 그때그때 조각조각 조금 남아있는 거 아니에요? 근데 그게 뭐가 완전히 연결됐다고 이 자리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까?
아니 증인 너무 화를 내시지 말고 좀 잘 있는 그대로 좀.
화내는 게 아니라 있는 팩트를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
증인께서도 말씀하시다가 흥분하실 필요는 없고 일단 검사님 말씀 끝까지 들어보시고 말씀을 하십시오.
제가 이 메모 관련해서는 너무나 억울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판사님도 보셨잖아요. 중견 간부 이상이 자발적으로 동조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가 도대체 계엄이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? 중견 간부 이상을 계엄에 자발적으로 동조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조치 방법이 있습니까? 그 방법이 있어요? 월급 많이 올려주면 중견 간부 이상이 계엄에 자발적으로 동조합니까? 대한민국 군인들 수준이 그럴 것 같습니까? 네, 제가 조금 감정이 격해져서 죄송합니다.